자, 이십오 강인데요. 엘피지 법에 의하면 육 강이 되겠습니다. 육 강. 저번에 시간에 엘피지 저장소 관련된 거, 용기 충전자 관련된 점검 기준까지 예, 마무리했고, 이번 시간에는 엘피지 공급 방법이 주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주 중에 자, 일단 공급은 최적으로 한다는 거. 자, 최적 판매를 원칙으로 한다. 이렇게 돼 있고, 자, 그러면 일 번부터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무슨 판매를 한다?
최적 판매.
최적 판매, 최적 판매. 그 다음에 하나의 건물에 에, 공급을 할 때는 반드시 하나의 어, 집합 설비에다가 해야 된다. 또는 용기, 용기를 모아놓으라 이런 얘기입니다. 건물 하나에 들어갈 때. 또는 저장 탱크 같은 거를 통해서 또는 소형 저장 탱크를 통해서 어, 해라 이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저장 탱크가 이렇게 있거나 엘피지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는 용기가 이렇게 있습니다. 용기가 저장 탱크보다 더 커요. 어떻게 용기? 엘피지니까 계목 용기겠죠?
예, 예.
자, 이렇게 여기에서 보통 이렇게 가게 되면 조종기를 쓰게 돼 있어요. 이렇게. 그지?
예.
조종기 쓰게 되면은 안전장치를 설치해야 된다. 여기에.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얼마일 때?
이백오십 킬로그램.
이백오십 킬로그램. 요 저장량이 이백오십 킬로그램이 될 경우에 조종기 입구까지, 입구까지 뭘 설치하라? 안전장치를 설치하라. 그럼 안전장치는 많이 있습니다. 하나만 있는 게 아니야. 어, 안전밸브도 있을 것이고 바이패스 릴리프 밸브도 있을 거고 뭐 여러 가지 다 안전장치는 다 되는 거예요. 그다음 세 번째. 자, 우리가 세 번째 잘 많이 나오는 것 중에 하나가 화기와의 거리는 예, 팔 미터가 있습니다. 아, 여기서는 예, 저장설비, 저장설비, 감압설비, 가막, 그 다음에 배관 이렇게 돼 있는데, 자, 저장 설비를 뭐라고 하냐, 이런 문제를 또 낼 수도 있어요. 저장 설비에 대해서. 저장 설비는 뭘 저장 설비라고 하냐면은, 예, 저장 탱크, 그 다음에 아, 마운드형 저장 탱크. 그 우리 야구에서 mound up 이렇게 해서 약간 올라가 있는 거 있지.
예.
예, 마운드, 마운드형 저장 탱크. 그 다음에 어, 소형 저장 탱크. 어, 그 다음에 용기도 어, 다 저장 설비에 소-, 어, 속한다고 볼 수 있어요. 자, 이런 것들이, 이런, 이런, 이런 것들이 화기와는 엘피지는 얼마 뛰라?
아니요.
팔 미터네. 자, 요거랑 비교할 걸 해, 해드릴게요. 잘 정리해 놓으세요. 자, 화기는 팔 미터가 있고, 에, 오 미터가 있습니다. 오 미터짜리가 있고 이 미터짜리가 있는데, 자, 오 미터는 특정 설비, 특정 설비에서 산소화는 오 미터야. 그지?
예.
그 다음에 요 팔 미터는 특정 설비에서 팔 미터가 되는 경우는 어떤 경우냐? 자, 요 흰색 저 특정 설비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예요. 첫 번째, 가연성 가스 저장 설비, 그 다음에 배관, 그 다음에 기화장치. 그래서 배기종 이렇게 외우라 그랬죠?
예.
네, 기화장치. 요거에 대해서는 팔 미터야. 뭐가? 특정이성. 그지?
예.
자, 그리고 이 미터는, 이 미터는 일반 제조, 일반 제조에서, 일반 제조에서 가스 설비와 저장 설비, 이 가죠. 가스 저장 설비는 이 미터야. 그러나 가연성 가스와 에, 여기 팔 미터 있지, 여기, 그지? 요 팔 미터. 일반 제조다 할지라도 요 팔 미터인 경우는 어떤 거냐? 가연성 가스와 그 다음에 산소에 대해서는 일반 제조일 때는 몇 미터? 팔 미터야.
팔.
특정 제조는 팔 미터 아니면 오 미터야. 됐죠?
예.
자, 오 미터는, 그러면 오 미터가 결국 나오는 건 뭐밖에 없어?
산소.
그렇지. 특정 제조 산소밖에 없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어. 그치?
예.
그러면 시험에서 모르겠다! 그럼 몇 미터만 답을 하면 답이 확률이 클까?
오 미터.
아유, 팔 미터 제일 많지 않아. 모르면 팔 미터 하세요.
네.
모르면 팔 미터는 답이 많다고. 됐죠? 자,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에, <clears throat> 배관.
예.
자, 요거 해놓고 화. 어, 배관 이음부가 있어. 배관 이음부. 자, 배관 이음부는 뭘 얘기하느냐? 배관과 배관과 연결하는 부분이야. 이, 이것이, 이것이 엘피지 공급방법 중에 중요한데, 요런 것이 만약에, 에, 에, 가스, 어, 전기 계량기, 자, 전기, 어, 계량기 또는 전기, 어, 개폐기, 이런 것들은 육십 센티미터를 띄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거기, 에, 접, 접속기, 점멸기, 굴뚝. 그래서 우리가 표현할 때 굴뚝은 십오 센티미터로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절연장치, 절연이 돼 있으면 십, 절연이 안 돼 있으면 십오 센티미터야. 자, 여기서, 여기서 계란, 요, 요 십오 센티미터, 십오 센티미터인데, 에, 계량기일 경우에, 가스 계량기, 가스가 써야 되겠지? 가스 계량기일 경우에는 삼십 센티미터입니다. 또 하나, 여기 삼십 센티미터인 경우가 또 어떤 경우냐? 요 배관 이용부에서, 배관 이용부에서 삼십 센티미터일 경우에는, 음, 제조소 밖, 제조소 밖, 어, 그 다음에, 어, 도매사업자, 도매사업자일 경우에는 삼십이 되겠습니다. 배관 이용부에 대해서. 계량기는, 어, 기본이 삼십이다. 그래서 이게 좀 바뀌었다는 거, 요거 하나. 그 다음, 자, 배관용 밸브를 갖다가 우리 기본적으로, 에, 콕이나 퓨즈콕을 써야 되는데, 배관용, 어, 밸브를 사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배관용 밸브. 딱 두 가지야. 첫 번째, 가스 소비량. 소비량이 만 구천사백, 에, 초과. 소비량은 단위는 칼로리가 되겠지, 그지? 예. 그 다음에 압력이 삼 점 삼 킬로파스칼, 이거 초과야, 초과.
킬로파스.
자, 이것도 초과고. 자, 이렇게 좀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알겠죠?
예.
그 다음에 우리 배관 공사할 때 육 번, 어, 배관 시공할 때, 어, 조심할 게 하나 있다. 어, 호스 길이는 호스 길이는 어, 삼 미터 이내입니다. 삼 미터 이내고, 그 다음에 T자를 쓰지 말라. T자 분기하지 말라. 왜? 분기는 기본적으로 분기는 어디다 하라? 주밸브, 주배관에다가 하는 거야. 주배관. 주배관에 하는 게 원칙이고, 어, <clears throat> 우리가 가스레인지 연결할 때 요 T자 쓰지 말라는 거예요. 배관은 괜찮은데 호스, 저, 그 고압 호스 있죠. 호스는 분기할 때 호스는 T자 쓰면 절대 안 된다. 알겠죠?
예.
이렇게 해놓으시면은 예, 배관까지는 어느 정도 정리가 되겠습니다. 예, 그리고 이 계량기 하나 아까 알아본 게, 계량기는 화기와는 얼마예요? 이거?
이메일.
예, 화기와는 이 미터입니다. 이 미터. 화기, 계량기는 화기는 이 미터지만 여기서 저장설비 감압설 배관은 팔 미터야. 요거 좀 예, 구분을 좀 해놓으시면은 되겠고, 그 다음에 중요한 거 하나 있어요. 가스 계량기와 가스 계량기를 우리가 엠 이렇게 표시합니다. 도면에서. 이거와 입상관 밸브, 어, 입상관 밸브라고 하는 것은 어, 바닥, 바닥에서부터 얼마, 얼마를 띄어야 되냐? 바닥면에서 일 점 육에서 이 미터 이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자, 여기서 중요한 거 하나 더 하겠습니다. 가스 계량기를 보호상자에 넣었을 때 보호상자에 가스 계량기가 어, 넣을 경우, 넣은 경우는, 넣은 경우는 이 미터 이내, 이내 설치를 해야 됩니다. 뭐, 이 계량기가 뭐냐면, 계량기가 이렇게 있으면은 가스관이 이렇게 올 거 아니야, 이렇게, 그죠? 그러면 요거를 상자에다 이렇게 넣어놓은 걸 말하는 거예요. 상자. 우리, 어, 상가 같은 데 가면 이렇게 계량기가 그 경, 상자에다 넣어놔가지고 문 탁 잠궈 놓잖아요, 그지?
예.
예? 그거. 그걸 때는 법이 바뀌었어요. 전에는 설치 높이 제한이 없다. 근데 설치 높이 제한이 지금 있어, 없어요?
있어요.
설치 제한이
예.
없는 게 아니고 있어, 있어. 자, 있어요.
예.
악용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됐다. 그 다음 치환에 대해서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연소기설치 칠, 팔. 자, 연소기, 연소기설치를 한번 보겠습니다. 연소기 설치는 크게 세 가지가 있어요. 개방형, 그 다음에 반밀폐형, 자, 그 다음에 밀폐형이 있어요. 밀폐형. 자, 여기서 개방형 중에 급기구가, 급기구가 또는 아, 배기구가 어디에 있느냐에 따라서 나눠진다. 그래서 개방형은 어차피 여러분 알다시피 저런 것처럼 실내에 있는 거예요. 실내. 그지?
예.
실내에 있는 거기 때문에 당연히 급기구가 어디에 있어요? 실내에 있겠지?
예.
배기구도 어, 실내에다가 그냥 싸버리잖아. 그지? 반밀폐는 중요한 게 뭐야? 급기구가 있는 것을 반밀폐라 그래. 그지?
예.
그러니까 반밀폐는 급기구가 어디에 있다는 거야?
실.
실내에 있다는 거지?
예.
근데 연통은 바깥으로 빼져 있지.
예.
맞나요?
예.
그러니까 이거는 실외에 있는 거야.
실외.
밀폐는 우리 집에 있는 콘덴서 보일러 봐봐. 바깥으로 다 빼져 있죠.
예.
보일러가 있고 바깥에 다 떨어져 있잖아.
예.
그러니까 다 실외에, 급기도 실외, 어, 배기도 실외.
애기도 실.
왜? 집에 어, 보일러 이렇게 있으면은 여기 이제 보일러가 이제 불을 딱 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여기에 바깥으로 이렇게 빼주고 빼주고 여기서 이렇게 연기 나가고 그 중간에 또 뭐 빵꾸뽕뽕 나왔잖아, 그지?
예.
빵꾸뽕뽕 난 데로 뭐가 들어가?
공기.
공기가 들어가지, 그지? 그러니까 이쪽은 다 안쪽에 벽이라고 보면은 이게 벽이면은 당연히 여기 불이, 불이 막 붙고 나서 예, 여기에 뭐가 있어요? 쭈글쭈글 해가지고 이렇게 붙어 있잖아, 이렇게, 이렇게, 그지? 여기에 공기는 일로 들어가는 거야.
예.
여기는 배기가스가 이렇게 나가고, 그지?
예.
그래서 다 바깥에 있다 이런 얘기야. 급기도 공기가 바깥에 여기서 들어가는 거고 여기 일로 들어가잖아, 그지? 배기도 바깥으로 되는 거지, 이렇게, 그지?
예.
그래서 여기 실외, 실외다 이런 얘기. 자, 여기서 정리해 보겠습니다. 반밀폐를 우리가 기본적으로 뭐라 얘기하느냐? 형식을, 형식을 얘기할 때 이거는 에프이식이라 그래. 에프이식. 이거를 에프에프식이라 그래. 에프에프. 또는 에프이식을 우리가 어, 씨에프식이라고 그래. 씨에프식. 그 다음에 여기를 또 어, 비에프식이라고 그래.
비에프.
자, 이거 씨에프는 뭐냐면 우리가 보수적인 거, 옛날 거, 보수, 에, conservative fire, 보수적인 거. 이건 밸런스 파이어, 밸런스가 맞는다. 그래서 시험에 나올 때 에프이식, 에프에프식 이렇게 시험이 나옵니다. 에너지 하신 분은 씨에프, 비에프까지 알아놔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연소기가 어떤 형태를 띠고 있느냐. 가장 중요한 건 어디를 기준으로 해라. 급기구가 어디에 있느냐가 중요한 게 바로 이거예요. 이거.
그래서 반밀폐는 급기구 안에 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볼 때 이쪽으로 반밀폐에서부터 여기까지가 이쪽이 실외고 이쪽이 실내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연소기까지 다 되고, 가스 치환 성형하는 거, 만약에 연소기가 설치할 때 중요한 거 몇 가지가 있어. 첫 번째 주의할 거, 수평거리로 수평거리로 오 미터 이내.
오백
그 다음에 굴곡부가 몇 개 이하?
네 개.
네 개 이하. 나머지야 뭐 실외하고 옥외 방출하고 뭐 이런 거 다 똑같아. 자, 여기 하나 또 있고, 가스 치환 생략하는 거. 자, 생략하는 경우 내용적이 얼마? 일. 예? 일 큐빅미터 이하. 자, 이거. 그 다음에 경미한 공사, 경미한 거. 예를 들어서, 아, 가스켓 같은 거 교체하는 거, 뭐 이런 거. 또, 어, 외부에서, 어, 외부에서 작업할 경우, 자, 이런 거. 뭐 이런 게 가장 대표적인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스켓은 뭐냐? 가스켓과 패킹의 차이점은, 가스켓은 고정부하고, 에, 고정부를 갖다가, 에, 연결될 때 안에 넣는 걸 가스켓이라 그러고, 패킹은 이거랑 반대, 패킹은 뭐냐? 고정부가 있으면은, 어, 회전부하고 사이에다가 집어넣는 걸 패킹이라고 그래요. 큰 차이점은 뭐냐? 고정부 고정부면 가스켓이지만 회전부가 하나 있으면은 그거는 패킹이다. 대표적인 게 그랜드 패킹이란 말이 있어요. 그랜드 패킹. 참고적으로 그랜드 패킹을 한번 찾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연소기까지 자, 십육 강 다 정리해봤습니다. 자, 수고했어요.